개미핥기. 초등학교 2학년 선생님이 말씀하신다. 개미는 자기 몸무게의 20배를 든단다. 산하야, 힘이 세지고 싶어 무릎을 탁 치며 이거다 생각한다. 껌종이 따먹기 놀이하자는 친구들의 유혹을 물리치고 열심히 방바닥을 기어다닌다. 희끌 같은 개미들을 손끝으로 꾹 눌러 입에다 집어넣는다. 넣고 또 넣고 50마리가 넘게 입으로 들어갔다. 어하하, 이제 내일이면 힘이 세질 것이다. 터벅터벅 걸어가는 등굣길 발걸음이 무겁다. 이상하다. 선생님이 거짓말을 하셨나? 아니야. 너무 작아서 그래. 오늘도 집에 가서 더 잡아먹자. 코가 방바닥에 닿도록 기어다니며 개미를 찾아 입에 넣는다. 오늘은 70마리다. 내일은 달라질 것이라 기대한다. 뛰어다니면 배 꺼진다는 어른들 말씀에 걸어가지만 어깨는 축 처지고 힘은 그대로. 그래, 너무 작아서 그런 거야. 훨씬 큰 풀개미를 먹자 생각한다. 풀개미 똥구멍은 시큼한 식초 맛이다. 꾹 참고 삼킨다. 그날 밤 꿈에 개미 귀신이 나타났다. 개미 귀신이 말한다. 그만 처먹어라. 네가 개미 할 끼냐? 이 시는 어렸을 때 정말 그런 줄 알고 개미를 먹었던 기억을 즐겁게 읽을 수 있도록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